뭔 냄새야 이게? 이거 약간 자는지. 아, 고조. 어머, 이거 집으로 왔다.
고양이 왔다.
고양이 왔다.
이거
제가 이거 봐. 얘 좀 잘생기게 나.
이렇게 미소년으로 만들어놨죠.
잘생기게 나.
네, 왜죠?
언니야, 이거 삼립파샤 있다니까. 5,000원이나 하네?
어? 원래 이랬어?
원래 3,000원 아니었나?
글쎄, 물가가 올랐나?
나는 미츠리 가지고 싶은데?
물가가.
물가! 물가! 아니, 더 비싸진 거 왜 이렇게 비싸졌지? 물가가!
새끼.
나 함정 너무. 얘도 예쁘다.
아, 너무, 너무 함정이 많다.
얘 이름 뭐더라, 여자? 아마미야?
아마네, 아마네,
아마미? 아마미야. 모르겠다.
아마나이.
아마나이?
아, 이거 나 진짜 예쁜 거 찾음.
네. 이거?
증명사진.
언니야는 이거 하나 사봐라.
고조 증명사진 사고 지금.
나는 이거 한 개 사볼까?
응. 난 이거 하나
그거 알겠다. 그거 하나 사봐라.
뭐 하나가 뒤집혀져 있다. 이것이 나의 운명?
빨리 사봐라.
이것이 나의 운명이다.
이것이 나의 운명이다. 언니야, 나 골라도.
나의 똥손을 믿는 것.
원망 안 할게.
그래.
내 손은 너무 믿겠다. 언니야, 그때 잘 고르던.
이 아이가 뭔가 빛나는 것.
제토. 좋다. 응, 귀엽겠다. 여친 빌리겠습니다.
좀. 여친. 갬성 아크릴.
그만해. 갬성. 오, 뒤에
이쁜데? 우와!
예쁘다.
이거 좀 이쁘네? 근데 가격을 보고 놀라버렸어.
<laughs> 옛날에 아무렇지 않게 샀죠?
옛날에는 진짜.
정태야!
벤주로 이마를 짚어먹은 이마.
이마가 너무 커. 탈모.
탈모 벤주로. 우와.
히로아카.
파파구로.
우와.
우와, 근육 봐. 우와. 진짜 닮았네.
피지컬 기프티.
피지컬 기프티 미쳤나. 소녀주반. 아, 웃겨. 새끼가.
근데 이게 뭔지를 몰라서 말이죠.
그냥 카드 같은데?
그럼 손을 잡은 김에 하나 사야겠다.
그래. 되게.
고조가 나니까 어려.
<laughs> 고조가.
다시 고조에 대한 애정이 타오르고.
파워! 그래. 그룹에 유라, 유라.
유라 유라.
이거 왜? 아침을 어머, 그룹에.
유라 유라.
아, 싫어.
많긴 한데,
예쁘다. 바지가 없네.
옛날이었으면 바로 샀다.
그니까.
그래.
진짜 닮았다.
순수하게 생겼나? 짱 웃기네 진짜.
아니, 다 닮았다.
아, 야, 이 바나나 얘 봐라. 아, 이거 왜?
멸치고기 같은데? 다 개미치.
짱 웃기네.
아, 웃겨. 칸누리 언니는 무이치로 가지고 싶어. 첫 번째 거 가져가야지. 나오자. 우와.
진짜 멋있지?
응. 오, 이거 좀 잘 만들었는데?
언니 너무 너무 멋있게 나왔다.
<laughs>
눈 안대 벗을 때도
고조는 근데 좀, 응.
별로지? 이거 바지 사람 개빡치겠는데.
이와. 이와.
이거
우와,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무라사키 라인을 꺾었거든.
우와, 어어. 우와.
우와. 이거 이런 것도 이름 안 해줬다 귀여워.
우와. 던져봐. 오!
와.
아까는 진짜 이상하게 던지더니. 아, 진짜 맥없이 던진다.
아, 내려가자.
당장 해봐라.
언니야, 막 이렇게 던지고.
그래.
그래도 내보다 못하네. 하나도 못 넣었죠. 아, 무섭다. 어? 되는 거 맞아?
어? 모르겠어.
고장난 거야? 아이, 깜놀이야. 소소하게 갔다. 언니야, 먼저 가라.
눈부시다.
어.
아, 이게 안
자, 여기 위에를 잘라야지. 진짜?
오.
내만 보여줘, 언니야. 내 안 보여. 이거 찍혀. 보자, 보자. 어?
왜?
왜? 빈 건 빈종인데, 걔는?
뭔데 이거?
다른, 아니.
뭔데? 아, 이게네.
그게 진짜겠지. 이거 쇼코 아니야? 맞네, 맞네. 응, 맞네. 아, 싫어. 어쩌노. 어떡하노.
이건 아주 많이 들었죠.
응. 이건 뭐 실패가 없지요. 응?
뭔데 이게? 진짜 싫다.
아,
몰랐다.
진짜 싫다.
무료구쇼.
에이씨.
무료구쇼. 나나미. 오,
어.
오, 오랜만에 보는 아이 이노마키.
아니, 뭐 리액션이 별로 안 나. 오, 브라자. 어.
정말 안 이쁘다.
어, 진짜.
진짜 안 이쁘다.
이거 왜 샀노?
뭘 짜증난다.
12,000원 값어치를 못하노.
정말 짜증난다.
그래, 이거는 척 봐도 안 예쁘게 생겼다. 짠. 짠.
오랜만에 깡, 땡.
짠. 칸노지. 이렇게 칸노지?
제발! 칸노지 아니면 무이치로 언니 보여줄게.
그래.
무서워. 안 나왔나? 안 나왔나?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너가 원하는 애는 없다.
아,
갱나.
그 귀엽네.
어어어.
귀엽네.
겠냐.
아니, 우리 치러줘.
그래, 우리 치료 있고.
우리 예쁘다. 나 겐냐도 갖고 싶긴 해.
그래, 겠냐 괜찮다.
괜찮네.
응. 도로로.
강아지 갖고 싶었는데.
도로로로. 도로로.
도로로. 이어간다. 나도 슈퍼 나온다, 이거.
고조를 원하십니까?
고조 아니면 토우지? 게토도 괜찮고.
응.
아마나이도.
보이나? 왜?
아니, 안 보이. 언니 안 보여줄까?
응. 이거 누구? 하! 누구고? 이 하이바라야?
랭. 아, 나 토우지 갖고 싶었는데.
아, 토우지도 귀엽네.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고조도 진짜 귀여운데.
짱난다. 짜증나. 3초만 남긴 랜덤.
응. 안녕.
안녕.
쟤들 왜 칼 들고 싸우냐? 야, 열심히 뭔가 나오나 봐.
야, 진짜로? 이거 뭐지? 쓰레기장의 그건가? 오, 답이 이름을 기억해? 나는 애들 이름 하나도 기억이 안 나.
답이 적혀있잖아. 뭐가요?
어, 정말 별로야.
어, 자이언티는 있네.
에이, 너무 장난? 아니야. 장난친 것이지?
어, 똑같은 거네.
이런 거를 팔지? 이렇게 못난 걸?
없다.
나는 체인소 맺자.
저도는 얘밖에 없어.
어디 자신
머리가 덮여버렸어요. 니님이? 니님이야?
님님이가
자, 자이언티?
나나미.
그래, 니님이라 써져 있어.
어, 맞네. 이거 뭐야? 아니야, 나나미야. 괜찮아.
이게 산 거야, 두 개는?
어, 이거 랜덤으로 산 거. 영수증이랑 2만원당 드리는 특전 포토카드 하나랑요. 네. 한 표는 저희 옆에서 바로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건 그냥 받은 거. 이것도 랜덤으로 받은
짤.
일단 음료 맛을 한번 볼게요.
섞어야 되잖아.
랜덤깡. 보조 나오세요. 이거 미신이거든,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거 뭐였지? 아, 귀여운데. 아, 이거 캔배지. 대박이다. 너무 잘생겼죠? 우와. 괜찮은데. 아쉽다. 되게 귀엽던데. 오늘 뭐 괜찮아요. 많은 걸 얻었어. 2만 얼마에, 그치?